Hit you with that do-do-do-do.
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 꾹꾹 좋아 엉. 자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자유형 할 때 어깨가 아픈 이유 첫 번째, 초보 때 많이 느낄 거예요. 자유형 기초 때 킥판을 잡고 팔 돌리기 하는데 잘 안 돌아간다. 자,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. 그리고 자세가 잘 나올 수가 없어요. 어깨가 올라가 있으면은. 자, 어깨가 올라간 상태에서 팔을 돌리면은 아파요. 정확히 말하자면은 여기 부위가 아플 거예요. 안 돌아가요. 안 돌아가요. 그러니까 어떻게 자세를 돌리면 안 아파요. 어? 안 아프다. 아프다. 이렇게 돌려야 되는데 새끼손가락 먼저 나오라고 할 거예요. 보통 이제 강사님들이 새끼손가락으로 나와서 뭐 엄지, 검지로 들어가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가운데 손가락으로 들어가라고 해요. 예, 욕 아니에요. 가운데 손가락으로 들어가라, 들어가라고 해요. 이렇게. 자, 아무튼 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깨가 왜 아프냐? 이 어깨가 내려가야 되거든요. 자, 보세요. 이 어깨가 올라간 상태에서 돌리면 아 이렇게 돌리면 편해요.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. 팔꿈치부터 떨어질 거예요. 자, 이 롤링이 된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초보자가 롤링을 안 해요? 몰라요. 이제 제가 가르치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 이따 찾아 나중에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. 롤링하는 방법. 제가 영상을 따로 올릴 거고, 일단 어깨가 내려간 상태에서 어깨가 내려간 상태에서 팔을 돌려야지. 자, 새끼손가락 나오면서 들어가요. 얘 잘 돌아가거든요. 근데 올리니까 우와! 와우! 아우! 안, 안 돌아가네요. 안 돌아가요. 이 내가, 제가 뻣뻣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근데 이게 거의 안 돌아갈 거예요. 예, 여자분들께서는 뭐 잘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어요. 유연하니까. 근데 다칠 수 있어요. 억지로 돌리면 다쳐요. 그래서 웬만하면 자세가 다 안 나와요. 이렇게 돌릴 거예요. 아프니까. 자, 아파. 아, 이거 편해요. 이렇게 편해요. 내리니까 편해요. 자, 어떤 방법이냐면은 얘가 어깨가 내려가야 돼요. 내려간 상태에서 돌려줘야지만 어깨가 안 아플 수 있다. 여기. 억지로 돌리면 다쳐요. 보통 우리 초보자분들께서 자세가 잘 안 나오잖아요. 어떤 연습을 시키냐면요. 이제 사이드 발차기 많이 하시죠? 사이드 발차기 하면서 하나, 둘, 셋 머리 돌리면서 팔 들어가는 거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실 거예요. 근데 막상 자유형 하면 자세가 많이 망가져요. 네, 킥판을 잡고 하던 습관이 있으니까 손을 올리게 되거든요. 이놈이 <laughs> 문제예요. 이놈이 제가 봤을 때는 이놈이 원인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자유형 안 되는 이유는. 아무튼 이거를 뭐 어떻게 배우느냐에 따라서 뭐 자유형 자세가 뭐 잘 나오고 안 나올 수가 있는데, 제, 저 같은 경우는 킥판 수업을 잘 안 해요. 왜냐면은 제가 직접 해봐서 아는데 불편해요. 불편해요. 저는 킥판 안 씁니다. 수업할 때. 저도 킥판 잡고 자유형 안 해요. 불편해요. 굉장히 불편해요. 그래가지고 full V 잡고 많이 해요. full V는 눌러지거든요. 예, 얘는 부력이 좋아가지고 계속 뜨려고 해요. 예, 불편해요. 자, 아무튼 중요한 거는 어깨가 안 아프려면은 내려간 상태에서 돌려줘야지 편하다. 근데 올라간 상태에서 돌리려고 하면은 불편해. 이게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. 손이. 손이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. 돌아갈 수밖에 없다. 자, 최대한 어깨가 안 아프게 하려면은 내려간 상태에서 돌려주셔야 돼요. 돌려주셔야 돼. 근데 얘가 올라가 있으니까 안 돌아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손을 돌리게 되는 거죠. 자, 제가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새끼손가락을 강조할 거예요. 우리가 나올 때 새끼손가락으로 먼저 나와서 들어갈 때 가운데 손가락으로 들어갈 거예요. 자, 여러분들에게 욕을 하는 게 아니라, 예, 가운데 손가락으로 들어갈 거예요. 손바닥을 막 삼백육십 도 돌리는 경우가 있는데 나올 때는 새끼손가락으로 먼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 강사님들께서 새끼손가락으로 나오라고 할 거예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새끼손가락이 아니라 엄지로 막 돌아갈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잘 안 돌아가요. 안 돌아가니까 어떻게 돼요? 팔이 막 꺾여요. 나는 팔 돌린다고 생각하는데 누가 봐도 이건 팔 꺾기예요. 누가 봐도 팔 꺾기. 팔이 꺾여요. 왜냐면 손 돌릴 때 아프니까, 어깨가 아프니까 돌려주는 거예요. 자, 연습 방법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세 잡는 드릴 연습. 어깨가 내려간 상태에서 어깨를 들어왔다 놨다 들어왔다 놨다 할 거예요. 내릴 때 힘도 빼주시면 좋아요. 찰싹. 내릴 때 찰싹. 자유형 한번 접고, 자, 어깨 선까지 올렸다가 놨다가 올렸다가 놨다가 할 거예요. 이 초보자들이 따라하기 힘들 수가 있어요. 하지만은 이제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이 따라하면은 아마 쉽게 따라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내가 어깨를 돌려야 되는데 어깨가 아프다 그러면 한번 이런 연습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가 일부러 슬로우 모션으로 했거든요. 잘 보시라고. 자, 지금 확대까지 했어요. 올렸다가 놨다. 일단 올렸을 때 어깨가 안 아파야 돼요. 근데 어깨가 올렸는데도 아프다. 그럼 문제가 있는 거예요. 한쪽 어깨가 올라가 있다든지 아유, 답답해. 빨리 좀 하지. 아우, 영상이 좀 느려요. 이해해주세요. 자, 올렸어요. 그 다음에 당겼어요. 올리고 멈췄다가 내려보세요. 올리고 나서 멈췄다가 어떻게 들어가요? 자, 나올 때 새끼손가락으로 나오다가 머리에서 가운데로 들어가죠. 새끼손가락 나왔다 머리에서 손바닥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초보자들이 따라할 수 있는 연습 방법. 머리를 고정한 상태에서 어깨를 좌로 왔다리 갔다리 해주시면 돼요. 왔다리 갔다리. 이 어깨가 머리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. 머리 밑으로 내려가요. 왔다리 갔다리. 여기서 머리가 고정된다는 게 가장 중요해요. 머리가 고정된 상태에서 어깨만 왔다리 갔다리. 자, 유연한 사람만 된다고 생각하시는데, 아, 뻣뻣한 사람도, 예, 따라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팔 돌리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